야, 동호회에서 오신 것 같아요. 멋있다. 어? 잠깐만, 미국 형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이크 타는 부부라이더입니다. 와, 오늘 엄청 특이한 오토바이들이 왔습니다. 바로 미국 본토에서요. 아, 미국 형님들이 멋진 오토바이를 타고 오셨어요. 아, 여기 보시면요, 이 미국 형님들이 이렇게 멋진 오토바이를 타고 와주셨어요. 와, 여기 보시면요, 삼륜 트라이커가 보입니다. 아, 여러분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엔진을 보니까 twin cam, twin cam의 트라이커, twin cam의 트라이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와, 트라이커 바이크가요 굉장히 우람해요. 와, 끝내줍니다. 이게 twin cam의 트라이커면요, 야, 연식이 이제 신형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 미국은요, 옛날부터 이 트라이커가요 엄청 활성화된 바이크였나봐요. 형님들 사이에서는 너무 이제 당연한 오토바이다, 미국 본토에서는 너무 당연한 오토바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옆에 가시면요, 또 다이나, 이 다이나가 단종되지 않았습니까? 이 다이나의 바이크, 야, 비키니 카울을 씌워놔 가지고요, 전형적인 클럽 스타일, 클럽 스타일의 다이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야, 관리 상태가요 끝내줍니다. 와, 엔진, 야, 그렇고, 어유, 형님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말씀을 하고 계주십니다. 아, 이거 다 형님들한테요 동의를 얻고 촬영을 하는 중이에요. 야, 여기 보시면요, 또 팔팔삼 클럽 스타일. 야, 팔팔삼 바이크도 클럽 스타일로 해놓으니까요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야, 우와, 이 가방 보세요 여러분. 와, 진짜 멋있다. 이 정말 이 아메리카 대륙을 횡단할 듯한 모습으로요 형님들이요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와, 멋있습니다. 이 클럽 스타일 오토바이 두 대가요 딱 있으니까요 정말 인상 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스트리트 글라이드. 어우, 이쁘네요. 깔끔하고. 야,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제 오토바이가 너무 자연스럽게 껴 있습니다 지금. <laughs> 형님들 오토바이가 이렇게 대놨는데 제가 바이크를 여기다 세워놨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laughs> 껴있는 제 바이크도 볼 수 있습니다.
제 바이크 옆에는 아주 고급스러운 와인색 스트리트 글라이드라는 오토바이가 있습니다. 이 스트리트 글라이드 차주 형님 같은 경우는요, 저랑 인연이 있습니다. 저희가 아산 삽교라는 데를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형님이 천이백 캬브 차량을 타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출연도 해주시고 대화도 많이 나눴는데 저희 집 근처 이 포천에서 형님을 또 뵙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런저런 형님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큰형님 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때 제가 막내 동생으로 같이 오토바이를 탔는데 그 큰형님 뻘의 형님이랑 이 미국 형님이랑도 또 친한 사이더라고요. 와, 정말 세상이 좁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미국 형님들의 바이크를 보고 튜닝을 한 거를 보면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랑을 하기 위해서 바이크를 타는 게 아니라 정말 즐기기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바이크를 타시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희한하게 할리데이비슨이 자랑의 문화로 생각하고 타시는 분들이 계세요. 한 칠, 팔 년 전쯤만 해도 할리데이비슨은 자랑의 문화가 맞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신차 할인 엄청 때리고 물량이 많이 풀리다 보니 중고가 방어가 되질 않습니다. 중고가 시장이 완전 폭락했어요. 이 할리데이비슨이요, 당근마켓에도 중고가요 엄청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당근에요. 그러다 보니 할리데이비슨이 국민 바이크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결국 자랑 문화였던 할리데이비슨 같은 경우에 최후는 소음 규제와 튜닝 제재, 나라에서 이제 단속을 많이 하는 대상이 되어버렸죠. 제가 어렸을 때 의정부에서 미국 형님들과 바이크도 많이 타보고 미국 형님들의 이제 바이크 튜닝된 것들을 보면, 아, 이건 자랑의 문화가 아니라 정말 자기 만족의 문화, 즐기려고 하는 휴식의 문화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도 미국 형님들의 바이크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들었고요.
아, 또 여기 진바이크가요, 미국식 핫도그 맛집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형님들 이제 이제 미국식 핫도그를요 한번 드셔보시라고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제 유튜브에 출연해 주셨던 나의 friend 아메리칸 스틸 초대해 주셨던 형님도 계시기 때문에 핫도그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핫도그가 나왔습니다. 아, 제가 예전에 출연해 주셨던 형님도 계시고, 네, 감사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형님들에게 핫도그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핫도그.
So they say thank you is let the take a picture bikes.
<laughs> 아, 아, 형님. 아, 감사합니다. 어, 예, 핫도그 한번 드셔보세요. 네. 진바이크에 있는 진카페에서요, 이 매운맛 핫도그를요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드시러 한번 와보세요. 이 매운맛 핫도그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바로 미국식의 이런 스타일의 핫도그입니다. 아, 자, 이렇게 또 미국에서 형님들이요, 이 오토바이 쪽 보면 수제 그림이거든요. 이거를 직접 이렇게 촬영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형님들이 핫도그를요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낯선 이국 땅에 오셔가지고 어, 추억도 만드시고, 아, 정말 멋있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 야, 오토바이도 너무 멋지고요. 이 형님들의 이 클럽 같은 경우는요, 아니, 아메리카 스틸입니다. 저희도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 형님들이 아메리카 스틸이라는 이 클럽이 대한민국 전국적으로 있습니다. 뭐 대구에도 있고 동두천에도 있고 평택으로도 있고, 이 대한민국 분들이랑 이제 이 미국 분들이랑 이제 함께 어울려서 바이크를 타는 클럽이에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큰형님급으로 모셨던 형님이 계셨을 때, 제가 막내 동생으로 있었을 때 이렇게 인원이 됐었는데, 삽교에서 이제 만났던 형님이 이제 또 진바이크에서 저희 형님과 아는 사이다라는 걸 만, 이렇게 알고 있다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형님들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자, 이제 형님들이 가시려나 봅니다. 어, 정말 멋있습니다. 야, 진짜 최고의 오토바이 클럽인 것 같습니다. 어우, American Steel best one. <laughs> 자, 형님들이 가시는 모습을 끝으로 저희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